야, 공을 모아주기만 하셨습니다.
뭐야 이거. 좋습니다.
쫑나.
말, 말 잘 듣네.
아, 다 안 되네.
일, 이, 삼,
야, 돌긴 돌았는데.
으유, 쫑이다.
야, 정확했던 것 같은데 좀 안 났으면.
오! 야, 나이스!
일,
됐다.
이, 삼,
와. 아, 오늘 진짜 심하다, 심하다, 진짜. 너무 친다. 아, 까비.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어떻게 될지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샷. 어, 미르님이 뒷심이 좋은데요. 미르님 보니까 아까 내가 주차장에서 보니까 밀어치기 이제 잘 되더만.
음, 확실히 잘 치더라.
이렇게 배우면 돼요. 음, 처방전 한번 받으면.
오?
아, 너무 짧았어요. 너무 짧았어요. 더블.
찬스다. 아, 오늘 찬스 많이 나왔는데 너무 못 치는데.
아우, 쫑이 나줬어야 되는데.
일,
자, 짧게인데 좋아요.
이,
자, 이제 하프 도달.
그
아, 오, 야. <laughs> 죽는 줄 알았는데
삼,
이런, 이런 거는 예리하게 되는데 오늘 모아서 컨트롤이 안 돼.
살았습니다. 이야, 신의 가호가 받쳐줬습니다.
어, 괜찮아?
굉장히 어려운 볼이에요. 풀어냈어요. 나이스 샷. 공까지 모았습니다.
사,
자, 어려운 볼이었죠. 자, 이제 찬스를 만들었어요.
오, 육,
저 죄송한데 공에 진짜 이물질이 하나 묻었거든요. 이거 빼도 되나요?
아, 대고 하면 되지. 아유, 뭐 그런 걸 대회도 아닌데 뭘, 아, 뭐 대회처럼 그러고 있어.
아 진짜 이게 이 뭐가 계속 묻어 있었어 진짜.
<laughs> 묻을 수도 있지.
하려고 닦아갖고. 네? 아 그러니까 이걸로 좀 이렇게 옷에다가 이렇게.
<laughs> 아, 뭐 대회도 아닌데 그냥 빼고 하면 되지 무슨. <laughs> 또 허락을 맡아요.
아 그래도 시청자분들한테 좀 이렇게 얘기라도 해야 좀.
<laughs> 뭐 피비에이 보는 줄 알았네. 피비에이 보면은 딱 저기다 이거 바, 조그마한 받침대 놓고 공 딱 삼각형으로 받침대 놓고.
칠,
하하, 일자.
아 이거 아까 빼지 말 걸 그랬나 이거.
오, 회오리 마세이.
네, 회오리 마세이 쳐야지. 회오리 마세이 칠 때는 무조건 초크 많이 바르고.
아, 회오리가 안 쳤죠.
아 좀 자신감 없게 쳤어.
<laughs>
턴,
더 이렇게 탁 눌렀어야 되는데. 아.
큐가 바닥까지 내려가야 돼.
네, 잘못 눌렀어요. 홈푸시하다가.
마세이는 아직 나한테 좀 더 배워야 돼요.
아, 실수할 게 아닌데 방금.
어이구, 실수가 아니라 어려운 볼이지 그거는.
아, 그, 아니 자신 있었는데 진짜.
<laughs> 맞았죠?
일,
아. 펌프질 하다가 큐가 나가가지고.
아, 이거 이거 공 이상하게 씁니다.
아, 이거 이거 회오리 마세이.
이, 삼, 삼, 마이너스 일,
아, 이 정도는 회오리 마세이도 아니지.
이게 마세이도 아니지?
예.
그래서 큐 최대한 세게 최대한. 그리고 탁 눌러주기만 하면 돼. 그렇죠.
오, 성공.
삼,
거의 이 정도 난이도였는데.
아이, 더 어려웠어 그거는. <laughs> 한참 올라갔다 내려가야 되는데.
으쌰. 마세이 하나 풀면 또 점수 잘 나와.
사,
약하게 나이스.
오, 좋아요.
마세이 풀면 또 이렇게 이렇게 되죠.
오,
자,
육,
칠,
칠,
팔.
팔,
자, 열 개밖에 안 남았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빠질 데가 없어요.
구,
구죠.
아, 드디어 아사님 몸 풀렸어요. 아, 끝날 때 되니까 몸 풀렸어.
끝날 때 되니까
<laughs> 좋아요. 십 점.
십,
아, 이거 조금, 조금, 오, 맞았네요. 회전팔이 살아있었어요.
십일,
아, 십일 점.
한 번에 끝내시겠는데요?
어, 간만에 보기 드문 우리 아사님의 하이런입니다.
한 번에 끝내.
또 배치 좋아요. 배치 좋아요, 이거.
길어 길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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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힘만 있으면, 힘만 있으면, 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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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없어요.
됐어 됐어. 힘이 힘이.
아, 궤적은 좋았는데.
진짜
하하. 좀 약했죠.
더블 더블 좀 없어.
그냥 비껴치기 나오는 거지. 그냥. 더블이 아니라 비껴치기.
어, 아, 너무 두꺼웠어.
어, 너무 두껍게 들어갔어요.
너무 두꺼웠어. 아,
턴,
그렇게 생각했는데, 씨.
<laughs> 그렇지, 누가 그러겠어? <laughs> 알고 있습니다.
한 템포 쳐야 된다, 꼭.
자, 마지막 기회를 잡는 것 같아요.
일,
자, 열아홉 개 남고.
한 템포 꼭. 천천히 치면 템포 좀 치구나.
어, 힘 조절 좋아요. 이 정도면 대성공입니다.
이,
각도는 조금 짧지만 힘 조절이 어려운 볼이었어요.
자, 일단 붙이기 작전하는 것 같습니다.
삼,
자, 각도 좋아요. 어이구, 너무 세다. 어우, 쫑이 도와줍니다.
사,
너무 셌었는데. 도와주고. 자, 열다섯 개 남고. 일곱 개, 열한 개, 열다섯 개. 자, 죽여치기 좀 들어갔어요. 그래도 좀 죽여치기 노렸는데 조금 도망갔죠.
육,
오, 맞았어요.
칠, 팔,
우리 오백 점 할리님이 놀러 오신다니까 갑자기 태풍님이 집중합니다. <laughs> 오, 쫑이 안 나주네요.
구,
이런 것도 힘이 많이 세죠. 자, 쫑이 안 나게 끌어야 되는데 들끌려 버리죠.
아, 형님. 아, 너무 붙어 있었어.
쫑은 뺐는데, 예, 쫑은 잘 뺐는데
아.
턴,
더 깊이 넣어줘야 돼. 그래야 끌림이 발생해서 각이 커지죠. 자, 제가 아까 우리 미르님한테 말씀드렸다시피 각을 많이 만들어내려면 많이 밀어 넣어줘야 돼요. 어, 어, 맞았어.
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어, 나 맞은 줄 알았는데.
야, 이거 미르님 하나 받으셨습니다.
턴,
아, 미르님 꽃담아 선물.
이 들어가면 안 되네.
아유, 엄청 좋은 볼이에요. 이런 볼들이. 이런 볼이 쌍방울보다 더 좋은 볼이에요.
그냥 밀기만 하면
네. 밀어서 맞추기만 하면 돼. 힘 조절만 되고. 약간 역회전 주고 두껍게 밀면 돼요.
최대한 두껍게.
밀, 예, 예, 약간 밀, 반 밀리게. 약간 역회전 주고 두툼하게. 너무 세요 이러면 의미가 없어요. <laughs> 아직 이런 스킬이 안 나오죠. 예. <laughs> 자, 알고만 계십시오. 자, 이백오십 대는 힘들어요. 그런 거. 약하게 치면서도 이 밀림을 반 이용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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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나 남아있어? 아, 그 봐요. 그 전에서 만들었어야 되는, 만드는 공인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멈춰버리는 거예요.
일, 턴,
아,
아이고, 쉬운 볼을 못 칩니다. 자, 이십 이닝.
턴,
아까 미르님 그런 볼들이 공 딱 붙어있는 쌍방울보다 더 좋은 볼이에요. 그런 볼이 우리한테는. 예. 예, 고점자들은 이해하시죠? <laughs> 쌍방울보다 오히려 저런 게 더 좋은 거예요. 아까 저도 그런 배치에서 아까 하이 런 쳤잖아요. 십구 점인가 하이 런 그런 배치에서 나오는 거예요. 너무 좋은 볼.
턴,
자, 비껴치기 넘어가지 않게. 아이고, 너무 너무 넘어갔어.
마이너스 턴,
자, 냄새가 이제 슬슬 납니다. 이제 <laughs> 이십 이닝. 예, 아깝다 미르님, 김진영님. 오, 짧게.
아, 없어, 없어.
쫑이 도와줄 것 같아요. 안 도와주네요. <laughs>
턴,
자, 다들 희망 있어요. 그래도 희망 있어요.
아,
지금도 안 밀어줘서 공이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일,
우리 아사님도 두툼하게 밀어줘야 되는데. 자, 투가락 노리십니다. 아이고, 너무 얇게 걸렸다. 아.
턴,
자, 저쪽 거 치면 모이는데 이쪽 걸 치시네. 이쪽 거 치면 하나짜리예요.
그 머리가 안 좋았어요. 아까 멈췄어요.
저거 치면 딱 내려와서 모이는 볼인데.
나이스.
자, 하나죠. 자,
일,
초이스가 아쉽습니다. 오, 역회전으로.
오, 야. 굿샷.
야, 이 점.
이,
자, 찬스볼입니다. 찬스볼. 완벽한 찬스볼. 자, 삼 점.
삼,
오,
그렇죠. 자, 아주 좋아졌어요, 이제.
샤.
아까 제가 가르쳐드린 거 바로 써먹잖아요, 저렇게. 예, 충분히 끌리죠. 많이 좋아졌어요, 미르님.
또 갑자기 미르님이 잘 나가시니까.
여덟 개 남고. 제일 적, 제일 적.
아, 또 막았다.
아.
턴,
모락 모락 냄새난다.
냄새가 나요? 뭐랑 뭐랑? <laughs> 모닥불 피울 때가 됐습니다. 아, 너무, 너무 커요, 각이.
아, 왜 미끄러웠지? 직접 맞출지 딱 정하고 쳐야 되는데.
자, 여섯 개 남았습니다, 하사님. 몇 개 안 남았어요?
좀 밀렸다. 오, 그래도 나이스.
아우, 간신히 맞네. 다섯 개.
일,
자, 열두 시에 만나요. 브라보콘 시간이 왔습니다. 삼 분 남았습니다. <laughs> 자, 길어지게 쳤는데 성공합니다.
자, 사 점 남았어요.
이,
오, 좋아요. 길어지면 안 돼. 아, 너무 길어졌어요, 이번에도.
아, 너무 아깝다.
턴,
막 게임을 우승한, 일 등한 사람이 그날 다 우승한 거예요. <laughs> Good shot. 뭐야?
아, 왜
아, <laughs> 아깝습니다.
마이너스 턴,
안 보이나?
야, 잡았나요?
아, 또 좀만.
자, 애매하죠.
아까랑 똑같아.
오, 이거 쫑이 안 도와줍니다.
아, 진짜 정확했는데.
턴,
아, 오늘 좀 안 되는 날이다.
당구가 매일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매일 잘 될 수가 없네요.
<laughs> 그런 사람은 아무도 못 봤어요. 켄트 말고는. 나이스, 나이스. 쓰리대.
일,
자, 켄트는 항상 잘 치더만.
그게 이제 신의 경지.
그렇지.
네.
그런, 그런 경우가 이제 신의 경지라고 얘기할 수 있죠.
아, 길어.
아, 아깝습니다.
턴,
항상 잘 되는 사람은 진짜 켄트밖에 없어요. 내가 볼 때.
당구가 이게
다른 이천 점들도 그렇게 항상 잘 되지 않거든. 근데 켄트는 못 친 적을, 못 친 적을 못 봤어.
근데 그분은 원래 사천 점 치는 분이니까 이천 점이 무슨.
그
오, good shot.
오.
사천, 오천 의미가 없지.
네, 의미 없어요.
일,
원래는 이천 점이 끝인데 이천 점이라도 아, 베트남은
아니에요. 베트남은 사천 점이 최, 그거래요. 예. 그러니까 사천 점이랑 이천 점이랑 차이가 엄청 크다던데요. 켄트 점이.
그러지. 어휴, 이백하고 사백 차이를 봐. <laughs> 그래도 완전히 하늘과 땅 차이지.
그러니까 그거 그 차이래요.
턴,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천 점하고 사천 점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아, 나 오늘 당구는 오늘은 포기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천 점, 사천 점 차이는 이백과 사백의 차이예요. 전혀 다르죠, 치는 스타일이.
컨디션.
아, 길어요. 이십사 이닝 왔습니다.
아, 한 개 다 쳐야 되겠네.
다 쳐야지. <laughs> 그래야 최종 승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다 쳐야 되겠어.
오, 좋아요.
자, 쌍대.
쌍대.
일,
자, 아사님이 최종 우승할 지금 순간까지 왔습니다. 자, 돛대.
오, 돛대.
돛대.
이,
우리나라의 이천 점은 누가 가장, 아이, 그 개인적인 얘기라 할 수 없죠. 예.
다들 잘 치시니까 어, 판단이 안 돼. 당연히 이, 이기범님 아닐까? 이, 이기범님?
오! 돛대인데, 아, 돛대인데.
아우,
이게 들어갔으면 희망이 있었는데.
이거 맞아줬으면 이거 바로 쿠션 뜨는 건데. 아, 아깝다.
몇 개, 몇 개 치면 되지?
세 개요, 세 개.
쓰리, 아니, 세 개가 아니, 여덟 개 아니.
아, 그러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뭐, 이 무시하는 거야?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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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죄송합니다.
이백으로? 아, 아, 기분 나빴어.
아,
<laughs> 이백오십이에요.
세 개만 치고 쿠션 쳐요.
<laughs> 인정해줘. 나이스.
나이스.
자, 다칠 모양입니다, 미르님이.
아, good shot, good shot. 어, 미르님 화이팅.
<laughs> 근데 일자네.
다 치면 되겠어.
일자.
미르님 일곱 개만.
자, 뱅크인데, 아이고, 너무 넘어갔네요.
야, 보이나? 안 보이지?
아, 잡혔어요, 또.
방향만 맞았으면 다 칠 수 있었는데.
어? 안 잡혔는데?
잡힌 것 같은데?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어, 어, 안 잡았네.
내리치면 안 잡아.
이 카메라 각도랑 달라요. 자, 그래도 사십 개는 쳤습니다.
아, 오늘 너무 못 쳤어, 진짜. 아, 아, 이거 티거리 나오면 좋은데.
만들어 쳐야죠. 뭐 사백, 오백, 오백 이상들은.
간다. 밀어! 그렇지. 오, 말 잘 듣네.
이야, 쫑이 살려주네. 쫑이 살려주네. 어, 찬스 왔어요. 자, 찬스 왔어요.
이쪽이라고 좀 애매해서
그쪽 것도 좋고 이쪽 것도 좋고. 그냥 모이는 볼이에요. 이런 볼은. 그냥 모이는 볼. 그죠?
좀 만나주고.
삼,
아,
아, 일자. <laughs>
오늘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었구나. 일자가 많이 되네.
자, 저렇게 찍, 찍고 치면 별론데.
아,
아이 봐요. 안 맞잖아. <laughs> Five and half 계산해서 치, 치면은 나 맞는 걸 못 봤어. 그거랑 비슷한 얘기예요, 지금 이게.
저는 이걸로 많이 쳤는데.
좀 고수, 고수답게 그런 거는 좀 안 재고 치는 게 좋아요. 하수 같아요, 그런 거. 자, 오, 쿠션! 쿠션! 어, 투가락 나옵니다. 투가락.
오, 되겠다.
걸리기만 하면, 와우! 야, 오랜만에 아사님 우승!
아사님 일 등. 어,
자, <coughs> 축하합니다. 오늘의 <coughs> 마지막 경기를 아사님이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근데 딱 틀어보니까 딱 들어갈 것 같아.
어, 좋았어요.
아, 샷 좋네.
투가락 딱이죠. 예. 엄청 얇게만 안 걸리면 딱이에요. 그냥 짧게도 있고 길게도 있고. 자, 오늘 마지막 경기는 이렇게. 자, 미르님 이거, 이거 기증할 거예요?
아니,
어, 기증. 자, 우리 터치보드.
기증하는 게 아니고 내가 올 때 써야 돼.
예, 그러니까. 예. 자, 아무튼 우리 늦게까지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많은 분들이 나오시기로 했습니다. 예, 토요일 많은 분들 나오시니까 여러분들.
와.
자, 최종열님도 짝짝짝짝. 오, 김준용님이 멋지다. 짝짝짝짝. 자, 여러분.